사실 잇몸 치료는 필요한 단계들이 있어요. 정기적인 잇몸 치료로 가장 대표적인 게 스케일링이에요. 스케일링은 당연히 육 개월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쉽게 얘기를 해서 매일매일 하는 방청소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두 번째 잇몸 치료가 치근활택술이라고 해가지고 좀 더 깊이 치아 뿌리에 붙어있는 치석까지 제거하는 게 치근활택술이라는 거고, 만약에 이제 치석 범위를 넘어서 염증까지 붙어있을 때 하는 치료를 치주소파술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런 단계별로 정해져 있는 게 잇몸 치료예요. 사실 일 단계까지는 환자분이 하고 싶으면 하셔도 상관이 없으세요. 하지만 그 이상으로 치근활택술이라든지 치주소파술 같은 경우는 이걸 하고 나면은 처음에 치료를 받으셨을 때 후유증이라는 게 생기거든요. 전에 없던 치아에 과민 증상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강약 조절을 잘못해가지고 심하게 하는 경우는 치아 뿌리 표면이 이제 손상이 돼가지고 지속적인 시린 증상, 지각과민 증상이 생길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무작정 이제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진단 없이 해주는 병원도 이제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